아하이! 아! 좋다. 아! 오! 정현이 폼 좋은데? <laughs> 야, 정현아 좋다. 신영호, 신영호, 신영호. 아, 신영호다 진짜. <laughs> 아. 아.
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이걸 연결해?
수비.
천천히, 천천히.
오, 좋다. 아.
아니, 바지도 약간 슬랙스 같네.
어, 뭐야 이거? 어? 어, 우리 왜 이렇게. 와, 수비.
좋다, 좋다. 오, 발로 좋다.
하이 설마? 아, 깝이다. 오이. 대포, 대포. 파워슛.
나왔다. 와.
패스가 왜 이렇게 잘 돌아?
아, 레전드. 아.
아, 아, 거기 힘주는데 풋살에 힘줘야지.
추워서. 그게 좀 더 메인이야 이젠. 저번 주에도 갔어. 뭐야?
오, 뭐야? 오씨, 드리블 개빠르네.
뭐야?
와이!
아니?
밟아라, 밟아라. 뒤에 45. 나왔다, 나왔다. 와이!
와, 아깝다.
오! 킬패스 안 돼. 킬패스 안 돼. 그렇지. 그렇지. 공, 공, 공. 어. 응? 혼자 해, 혼자 해.
와이!
와, 뛰어.
와, 뭐야, 들어갔어. 아, 또 줄 때 안 줘. 종원이 안 한다 해가지고. 와. 와. 아, 10분. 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와, 잘 쳤다. 대준 시계 있어 지금?